오맨님 언제까지 도구로 사실 겁니까? 도구의 반란을 할 때가 됐어요.
저 오멘으로 엔트리 서는데요.
<laughs> 뭐야. 제가 이제 선동해. 너 뭐해 자식아. 너 정신 놨어? 야, 너 미쳤어 너! 너! 반응 속도가 뭔지 보여주마. <laughs>
아유,
메인으로 빠져 있을게요. 뭐야 이건. 둘 다 봐야 돼. 스크린이랑 여기 왼쪽으로 오는 거 둘 다 봐야 돼.
한 명 남았습니다.
제발. 음. 여자 끝나. 그렇지, 고맙다. 그렇지. 음, 어 근데 우리 팀이 다 경갑을 샀네. 이러면은 내가 좀 큰 총을 들어줘야지. 우리 팀 네 명이 경갑을 샀다? 나는 그들과 똑같이 행동을 할 생각이 없어요. 나는 특별하니까. 이게 이 단계 캐릭터? 나이스! 레이나여가지고 했다. 이것이 레이나.
티어 어디에요?
티어? 티어라고 하면은 그 약간 불멸 아래? 어, 불멸 아래쪽에 있어요. 약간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.
도망치는 게 스파이크가
하도죠? 아니 이거 궁 아깝지 않나? 조이야?
둘로 분리되었어.
뭐야 이게. 아니 이러면은 야 상대 궁 두 개 뺀 거야. <laughs> 야 내가 봤을 때는 킬조이가 궁을 쓰니까 아스트라가 잠깐만 킬조이가 여기서 궁을 쓴다고? 야, 킬조이 궁을 헛되게 쓸 순 없지. 내 궁으로 힘을 보탠다 라는 그런 느낌으로 궁을 이렇게 시너지로 쓰려고 한 것 같은데 뭐 결과는 처참했죠. 게이드. 안되지. 아유 딱해라.
둘로 분리되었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
하나 저기 보였잖아 여기. 나이스!
수비팀 승리.
형, 플랫 꼭 가.
플레 꼭 가라고? 지금 플랜데 지금. 넌 죽었어. 바로 이 쇼티 맞고 말이야. 아 내가 죽일라 그랬는데. 이 나에게 주어진 마샤를 내가 과연 잘 활용할 수 있을까? 아니! 바로 버려. 분명 뒤로 한 명쯤은 올 거란 말이지. 사이퍼 함정이 여기가 아니라 여기 깔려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!
아! 아이, 우, 우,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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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팀 때문임. 아, 우리 팀 트레이드 안 하고 뭐하냐. 아, 아 우리 팀 트레이드 안 하고 뭐하냐. 아, 다 딴 건데 진짜. 아, 정말. 어디야? 거기야? 두 명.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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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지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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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씨티들 씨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지가 미쳤나봐.
응, 나이스.
쌍저지야, 세상에. <laughs> 아니, 쌍저지 미쳤나봐. 오케이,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지?
아, 저지가.
오케이, 오케이, 확인. 오케이. 이렇게 막 저지 두 명, 오케이, 확인. 그리고 상대가 저지 파티, 오케이, 확인. 저지 파티 확인. 어, 너 뒤졌다, 너. 뒤졌다. 저지 맛을 봐. 다음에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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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에. 예.
형 왜 개 골드 애들한테 병 느껴?
아니, 이게 병 느끼는 게 아니라 애들이 알아서 다 한다니까. 봐봐, 오면 이렇게 죽이는데. 아, 하필 케이오야. <laughs> 죽여도 하필 케이오. <laughs> 너도 맞아, 자식아. 너도 맞아봐. <laughs>
한 명 남았습니다.
뭐 요런 느낌?
그지?
내가 force buy 해가지고 괜찮아요. 빠지나? 세이지도 여기 주변에 있는데. 뭐야, 어딨어? 아, 자식아, 너무 뻔하지. 사이트에서 나올 수가 없는데 세상에 없으면은 무조건 이쪽이지 그냥. 오, 오멘, 오멘 뚝배기나 까자. 너 따라오지마. 아스트라 여기 있어. 너 여기서 살아. 너 오지마. 니 오지마. 니 진짜 내 말했다. 내가 내가 경고했어. 내 말했어. 내 오지마라 진짜. 이게 헤드가 아니야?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진짜 주라 진짜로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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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못 참아 이거.
내가 어딜 봐서 기술 보조야? 재장전 중.
뭐 비슷하지. 습니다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뭐야 이게? <laughs> 이 뭐야? <laughs> 랭겜 맞아? 아니 나 나 실수로 막, 막 일반 게임이나 좀 스파이크 돌격 이런 거 누른 거 아니야? 이게 뭐야 이거 좀 이상해. 와, 십이 킬 빵뎃? 야, 이거 뭐 인생 최초 빵데스 가능할 것 같은데? 아!